짝퉁의 나라 하면 아마 중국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겠죠. 중국이 짝퉁으로 얼마나 유명하냐면 중국산은 폭탄 말고는 다 터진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터져야 하는 폭탄은 안 터지고 터지지 말아야 하는 다른 것들은 다 터진다는 뜻인데요. 중국의 퀄리티 낮은 가품을 비꼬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중국의 짝퉁으로 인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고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지난 이월 러시아가 전쟁을 시작했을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쟁이 금방 끝나겠구나 생각했을 겁니다. 알려져 있는 양국의 전력 차이가 워낙 컸기 때문인데요. 모든 예상을 뒤엎고 전쟁은 두 달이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배경에는 러시아의 친구인 중국의 질 낮은 타이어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의 데일리 메일 등의 외신들은 러시아 국방 예산이 일 년에 약 구십오조 사천억 원에 달하지만 부패한 러시아 고위 관리들이 많은 부분을 빼돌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전쟁에 빗대어 많은 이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압도적인 전력을 보이지 못하는 러시아의 전투력을 꼬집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품질이 낮은 중국산 짝퉁 제품을 사고서 남은 국방 예산은 빼돌리는 부패한 관리들이라고 분석한 것이죠. 이로 인해 러시아는 나름 자신들의 우호국이라고 생각한 중국에게 뒤통수를 맞은 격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러시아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는 가장 대표적인 나라이기도 합니다. 전쟁을 일으킨 전범국인 러시아의 유엔 인권이사회 이사국 자격 정지 결의안에 반대표를 던지며 러시아를 두둔한 나라이니까요. 그런데 정작 그 중국으로 인해 전쟁에서 큰 피해를 입고 있으니 중국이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도 러시아 입장에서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 꼴이 된 것입니다. 러시아 전투 차량에 사용되는 타이어가 중국의 저가 짝퉁 상품이라 전투에서 고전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 이상 중국도 러시아도 망신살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시카고 대학의 자칭 타이어 전문가 칼 무스 교수는 나토군의 경우 전투용 차량에 고급 타이어인 미쉐린 엑스지엘을 사용하지만 이번 전투에 나선 러시아군의 장갑차는 미쉐린을 따라한 중국 제품 황해 와이에스 이십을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알리바바에서 두 타이어의 수준 차이를 확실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미쉐린 엑스지엘 타이어 오십 개는 약 삼만 육천 달러, 한화 사천오백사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짝퉁 황해 와이에스 이십은 오십 개에 약 이백팔 달러, 한화로 이십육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격의 차이만 봐도 그 품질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전 미군 차량 정비사 트렌트 텔렌코는 군용 트럭 타이어는 유지 보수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으면 압력을 받아 찢어지거나 고장이 나기 쉽다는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유지 보수가 중요한 군용 타이어를 중국산 짝퉁으로 대체하다니 러시아 고위 관리들의 생각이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차체의 가격만 수억 원에 달하는 전투용 차량에 품질이 낮은 중국산 타이어를 장착하면서 러시아군은 장갑차의 기본적인 기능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러시아군은 삼월마다 땅이 진흙탕으로 변하는 우크라이나의 라스푸티차 현상에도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에스엔에스에는 러시아군 탱크와 장갑차가 진흙에 빠져 움직이지 못하는 영상들이 올라와 세계적인 망신을 당했습니다. 무려 탱크 열두 대가 진흙탕에 빠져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육지 전투가 시작되면 러시아의 승리로 전쟁이 금방 끝날 것이라는 예상이 중국의 짝퉁 타이어로 인해 무참히 깨졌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쟁이 막 시작되던 무렵에 이미 중국산 저품질 제품으로 인해 러시아군이 큰 손해를 본 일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산 통신기기 때문인데요. 러시아군은 전쟁을 급하게 시작하면서 군 내부 소통을 위해 암호화가 되지 않은 중국산 무전기와 휴대폰을 사용했습니다. 암호화되지 않은 중국산 무전기와 휴대전화는 보안에 무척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마추어 무전 동호회 회원들이 러시아군의 무전 내용을 도청해서 그 파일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을 정도로 허술하다고 합니다. 전쟁 중인 군인들의 무전이 민간인에게 이렇게나 쉽게 유출되다니, 그것도 국방 예산의 약 백조를 쓰는 나라에서 말입니다. 중국산 품질 낮은 제품으로 인해 러시아군의 정보가 유출되면서 러시아의 핵심 작전이 실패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의 언론 텔레그래프는 러시아군은 디지털 통신망을 완비하지 못했다. 일부 부대에선 아직도 전투기, 헬리콥터, 탱크, 포병들과 아날로그 방식으로 소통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현대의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인데 중국의 엑스맨 아닌 엑스맨 같은 짓으로 인해 러시아군이 정보전에서 밀리고 있다는 것이죠. 나중에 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 푸틴 대통령은 아마 중국 제품이라면 이를 갈지 않을까 하는 우스운 생각도 듭니다. 러시아가 이번 전쟁에 중국산 타이어와 통신기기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을 때 이런 치명적인 부작용을 예상했을지 아닐지 궁금해집니다. 중국산 제품은 이 일이 아니어도 아주 예전부터 질 낮고 짝퉁 제품이 많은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어떻게 전쟁과 같은 큰 일에 중국산 제품을 사용할 생각을 한 건지 신기하기만 합니다.
야심차게 시작한 전쟁에서 중국산 제품으로 인해 큰 손해를 보고 있는 러시아. 이 뉴스를 접한 네티즌들은 중국이 완전 엑스맨이네. 푸틴은 우크라이나보다 중국이 더 미울 것 같다. 그러니까 중국산은 쓰면 안 된다니까? 근데 중국은 저런 걸 전쟁하는 나라에 판 거야? 라며 중국산 제품을 쓰는 러시아와 낮은 품질의 제품들을 부끄러움 없이 수출하는 중국을 모두 비웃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러시아도 러시아지만 중국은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고 망신만 당하고 있습니다. 평소 짝퉁 제품을 아무렇지 않게 생산하고 판매하던 못된 관습이 이런 망신살을 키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중국의 짝퉁 제품은 정말 많고도 다양합니다. 아디다스 짝퉁 오디도스, 나이키 짝퉁 나이어 등의 유명 의류 브랜드 짝퉁, 그리고 휴대전화나 노트북 같은 전자기기 짝퉁도 넘쳐납니다. 심지어는 스타벅스나 케이에프씨 같은 글로벌 외식 브랜드도 짝퉁이 있을 정도입니다. 케이에프씨 같은 경우 이름도 케이엘씨, 엠에프씨, 오에프씨, 비에프씨 등 아주 다양한 짝퉁 버전이 존재합니다. 중국의 짝퉁 세계를 알면 알수록 이게 아무런 제재 없이 허용되는 나라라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우리나라의 쇼핑몰에도 중국의 짝퉁 제품들이 진품인 양 올라와 있는 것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 그런 짝퉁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면서 그것을 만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기들 중국이 세계 최고라는 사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중국의 짝퉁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중국이 세계 최고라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것인지 중국인들의 사고방식이 정말 궁금하기만 합니다. 본인들이 세상의 중심이고 최고의 대국이라는 그들의 망상, 그것이야말로 가짜라는 것을 부디 하루빨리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